안녕하세요. 차파는 백수의 백성민 팀장.
네, 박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의 독립 브랜드죠. 제네시스 차량 G 칠십, G 칠십 차량을 가져와 봤습니다. 번쩍번쩍하죠. 어, 우선은 외관 설명은 제가 해드리고요. 실내 소개는 저희 박수민 팀장님이 실내로 뿅 하고 들어가가지고 이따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우선 제가 먼저 외관이랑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 현대 독립 브랜드인 제네시스 브랜드 차량을 가져왔는데요. G 칠십, 차명은 G 칠십이고요. 어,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점 영 터보, 이 점 영 티 터보의 엘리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이만 육천이백 킬로미터, 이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 아쉽게도 저희가 차를 가져오는 루트가 일반인들한테 사오거나 경매장, 현대글로비스, 뭐 에이제이 경매장에서 차를 저희가 이제 매입을 해오기 때문에 그쪽에 대부분 렌트카 회사에서 많이 그쪽 경매장으로 집어넣어요. 그럼 저희가 이제 거기서 낙찰을 받아오는데 이 차량도 아쉽게도 장기 렌트 이력이 있는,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또 비싼 차니까 외관 한번 둘러봐야 되겠죠? 외관 한번 둘러볼게요. 네, 지금 G 칠십 외관 한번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가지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엠블럼, 본네트 보시게 되면 스톤 칩이나 상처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라제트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 이 앞쪽에 센서, 그 에이씨씨 smart cruise control 센서가 지금 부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흰 번호판, 아무래도 렌트 회사에서 상사로 들어오면서 번호판을 바꿔야 돼가지고 흰 긴 번호판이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헤드라이트, 전방 감지기, 안개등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릴, 이렇게 범퍼 보실 수 있고 운전석 헤드라이트도 매우 깨끗합니다. 또 측면으로 오셔서 휀다 휠 보시게 되면은 휠 상처가 없어요. 휠 상처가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인치는 음, 어디였어? 십팔 인치, 십팔 인치 휠에 타이어는 수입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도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 필름지 붙여 놓으셨어요. 보시면은 필름지거든요. 기스나지 말라고 필름지 이렇게 붙여 놓은 거 보실 수 있고, 이쪽에는 약간 페인트 좀 묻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도 필름지 붙여 놓으셨거든요. 이거 띄면은 괜찮아요. 피, 페, 필름지 위에 페인트가 살짝 묻어 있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에 뭐 에어 덕트도 있네요. 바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빠지게, 공기 순환이 잘 되게. 그 다음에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런, 이런 데도 이 필름지 붙여놨어요. 이게 손톱 기스나지 말라고, 상처나지 말라고 이렇게 붙어있고, 쿼터 패널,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마찬가지 휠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또 후면으로 오셔서 보시게 되면은 박 팀장님이 안에서 브레이크 밟고 있는 인사하네, 인사. 저희 박수민 팀장이 인사하고 있어요. 깜빡깜빡. 보시면 G 칠십 레터링 들어가 있고 이 점 영 터보, 이 T가 터보를 뜻하는 명칭입니다. 이 점 영 터보 차량, 엠블럼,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가 전동이, 전동이네요. 전동. 보시게 되면 원래 순정 매트, 이 차에 있다 실내를 보시게 되면 너무 이뻐요. 이게 순정 매트 색깔입니다. 그럼 당연히 추측을 해볼 수가 있죠. 차 시트 색깔이 무슨 색일지. 그 다음에 보시면 긴, 코트 이렇게 긴급 부자재들 다 들어가 있고요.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이 준준형 사이즈에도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거 보면 현대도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아요. 쿼터 패널, 휠도 마찬가지 보조석도 매우 깨끗하고요. 보조석 뒷문, 보조석 앞문, 사이드미러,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매우 깨끗합니다. 이제 이어서 저희 박수민 팀장이 실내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안녕하세요. 이제 내부 제네시스 지칠십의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시트 색깔이 굉장히 아름답죠. 흡사 눈 내린 곳에 지금 앉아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살짝 어두운 것 같으니까 조명을 한번 켤게요.
오, 오.
일반 차량 조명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그냥 형광등처럼 환하게 거의 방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조명 밝기 세기가 굉장히 좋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옵션 탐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버튼 시동키로 시동을 걸어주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이게 시동이 너무 스무스하게 잘 걸렸어요. 자, 그럼 옵션을 한번 볼게요. 일단 이게 엘리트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 썬루프 하나 빼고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센터 fascia 라인 보시면 핸들 열선, 양쪽 열선, 양쪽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정품 내비게이션, 매립 모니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기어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살짝 뭐 면도기 같기도 하고. 지금 파킹 버튼은 기어가 아니라 클릭식이에요. 자, 이렇게 뒤로 변경을 했다가 파킹.
버튼만 누르면 파킹으로 변합니다. 굉장히 지금 파킹에 있어서 편리해졌다고 느낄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조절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칠공의 드라이브, 지칠공의 드라이브 종류로는 스포츠, 커스텀, 에코, 스마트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지칠공 엘리트 리뷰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검은색 시트였는데 이렇게 아이보리 시트를 보니까 굉장히 또 새롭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하이패스 룸미러는 그냥 제네시스에서 아예 장착되어 나온 정품이에요. 이쪽에 시트 색깔하고 이 하이브리드 이씨엠 룸미러 색깔하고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장착해서 나온 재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핸들 리모컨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핸들 리모컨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채널 조정하는 버튼들하고 통화하시면서 볼륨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까지 핸들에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 들어가 있으시고, 키로수는 이만 육천백삼십오 킬로미터 가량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측면에 보시면 차량 후방 추돌 방지랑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나이가 어리신 분들, 비싼 차 타고 싶은데 보험료 때문에 망설이신 분들은 보험료 할인을 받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기본 옵션인 전동 시트도 무리 없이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퀼트 모양 자수를 들어가 있어요. 이 제네시스의 시트 가죽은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이 가죽 소재가 폭신폭신하고 부드럽고 아주 최고입니다. 자, 그럼 뒷좌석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많은 분들이 이 지칠공 뒷좌석이 너무 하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이유가 아무래도 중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뒷자리가 많이 좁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에서도 그걸 좀 보완하고자 시, 이 등받이를 좀 뒤로 당겨놨어요. 그랬는데도 legroom은 지금 제가 왜소한 체격인데도 불구하고 한 주먹 두 개 정도 되는 정도네요. 아마 조금 건장한 체격의 성인분이 타시면은 조금 비좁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은 조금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뒤에 시트도 퀄팅 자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armrest 한번 열어볼게요. 네, 딱 이렇게 컵홀더 귀엽게 들어가 있고 최고 옵션이기 때문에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같이 이동하시는 분들도 따뜻하게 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매트는 아까 트렁크에서 보셨, 보셨듯이 이 코일 매트로 바꿔놓으셨어요. 순정 매트는 보관을 하고 계시고 저희 엔진룸 함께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지금 제네시스 지칠공의 엔진룸 한번 보고 계신데요. 엔진룸에 특이사항이 있다면 앞에 이 빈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이 차량이 스포츠하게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옆쪽에 에어홀과 같이 해서 공기가 이제 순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널널하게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제네시스의 설계 방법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기밀? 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엔진 소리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네, 일단 기계를 통해서 저희가 녹음해서 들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들었을 때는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에 큰 무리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제네시스의 G 칠십, 예, G 칠십 차량을 저희 박수민 팀장이랑 리뷰를 찍었는데 이 차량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천십구 년식의 예, 제조사 warranty, 엔진 미션, 소모품도 아직 삼만 킬로미터가 안 돼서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 예, 아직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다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오월식에 이만 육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G 칠십 이 점 영 터보 엘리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예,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렌트 이력, 렌트 이력이, 용도 이력이 잡혀있는 차량입니다. 그 부분을 배제하고는 차가 너무 좋아요. 퍼펙트하고 실내도 너무 이쁘고 다 좋고, 가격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연말 시즌 대비해서 크게 내고 해가지고 판매를 할 생각이고, 현재는 삼천육백칠십만 원 코드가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유튜브 할인가로 삼천육백만 원에 무려 칠십만 원 뒷자리 다 잘라서 삼천육백만 원에 이 차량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채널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나 시청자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도 잘 챙기셔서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백성민 팀장과
네, 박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